맛있어요? 발이 없어졌네. <laughs> 어디 갔지? 헉, 거기 발이 있어? 하빈이 코 어디 있어? 코. 거기 있어. 맞아. 눈은 눈. 아, 눈 이렇게 있어. <laughs> 윙크했어? <laughs> 하빈이 발가락 어디 있어? 발가락. 발가락. 어, 거기 있는데 손이 안 돼? 어, 알았어. 여기, 여기 발가락이야? 맞아? 아, 아니야, 하빈이 먹어. 하빈이 입 어디 있어? 입. 아, 그게 입이야. 맞아. 눈썹, 눈썹. 눈썹, 눈썹. <laughs> 눈썹 어디 있다고? 눈썹, 눈썹. <laughs> 마빈? 뭐해? 마빈? 뭐하니? 하지마. 하지마. 안 돼, 안 돼. 뜯으면 안 돼. 안 돼요. 김하빈. 김하빈 하지마. 하지 말라고. 김하빈, 하지 말라고. 아! 왜 때려? 아야! 왜 때려? 웃지 마. 아파. 아! 아, 아파. 아야! 아야! 안 돼, 안 돼. 헉! 아야! 호 해줘야지, 호. 호. 아야, 호. 응. 눈 어디 있어, 눈? 눈. 코는 코. 코. 입은? 입은? 응? 응, 입이야? 아, 코. 눈. 눈. 머리. 머리.
엄마, 엄마.
응? 하빈이, 아. 어, 머리 풀지 마, 풀지 마. 안 돼. 안 돼. 어어. 어디 가? 코 잤다? 안 될 거야. 코 자자. 알았어, 미안해.